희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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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볼 세븐나이츠. 오늘 출석으로 받을 수 있는 세븐나이츠 사황 선택권 받아보겠습니다. 그 이십팔 일 때 받을 수 있는 선택권이죠.
보관기간을 잘 선택하세요.
소환권. 여기서 이제 사성, 세나 사황 선택권이 있습니다. 일곱 시간 남았네요. <laughs> 첨부 받기. 여기서 좀 제가 좀 고민 좀 했어요. 델론즈를 받을까 아니면 스파이크를 받을까 고민이었거든요. 제가 선택한 거는 스파이크는 좀 나중에 키우고 델론즈를 골라가지고 추월을 시키겠습니다. 네. 한번 소환해볼까요? 소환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버튼 고맙습니다. 댓글과 세나의 힘이여 나에게 델론즈 사성을! 야, 와, 바뀌고 나서 사성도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진짜 얼굴이 안 보인다. 사, 사신 같아, 사신. 낫이 들고 있나. 멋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육성까지 만들고 초월시키겠습니다. 그 가이드에서 플러스 오 강 두 개 받을 수 있는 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카린이랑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그리고 에반도 받았고요. 플러스 오 강짜리죠. 그리고 리나도 하나 뽑았고,
잡음이 사라졌군요.
공성전을 위한 델론즈 일단 삼십 레벨 찍고 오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델론즈 레벨 삼십 만들었고요. 오 강을 찍겠습니다. <laughs> 손쉽게 찍어볼게요. 가자! 아! 일 강, 이 강, 삼 강, 가자! 사 강, 오 강 좋습니다. 이제 델론즈 오 성을 만들어야겠죠? 갑시다. 공격형이니까 불의 원소로 같이 불러볼까요? 달의 힘이여 나에게 델론즈 오 성을!
진화가 성공했어요.
얼굴이 보였어! 일단 검은색으로 변했네요. 오, 점점 얼굴이 보여. 근데 여러분 그 다리 사이에 그 깃발같이 생긴 거는 왜 하는 걸까요, 여러분? 이거 이거 <laughs> 다리 사이에 있는 건 왜 다는 건지 모르겠다. 아시는 분? <laughs> 이제 이것도 레벨 삼십을 만들고 오겠습니다.
잘 해낼 줄 알아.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
만 삼천 원 좋아.
좋습니다. 이제 이거를 오 강 찍고 델론즈 육성을 만들게요. 강화하기. 가자! 일 강! 이 강 좋습니다. 가자! 삼 강! 아! 사 강. 강화원이 별로군, 오늘. 내 코코들 넣어야 된다니. 오 강 좋습니다. 야, 코코 아꼈어요. 진화하기. 어, 이것도 만들어야겠네요. 영웅에서 얘를 오성으로 진화하기.
좋은 거야.
달의 힘이여, 나에게 오성 불연소를!
진화가 성공했어요.
그 다음에 델론즈 가서 육성을 만들겠습니다. 네. 좋아요 아까 안 누르신 분들 지금 한번 눌러주시고요. 지금 눌러주시고 육성 델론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델론즈 같이 불러봅시다. 달의 힘이여, 나에게 델론즈 육성을 주세요.
진화가 성공했어요.
<laughs> 야, 갑자기 확 멋있어졌다. 바로 이겁니다. 야, 멋있다. 좋아요. 머리에 뿔도 있네. 초월하기. 초월해볼까요? <laughs> 델론즈 레벨 삼십사 초월 오만 골드로 갑시다. 초월의 힘이여, 나에게 델론즈 레벨 삼십사를 <laughs> 주세요.
성공했어요.
야, 고맙습니다. 한번 그냥 랜덤 레벨업 할게요. 가자! 좋습니다. 야, 생명력이 이천이백에서 이천육백으로 오르고요. 공격력이 천이백에서 천사백으로, 방어력이 육백육십으로. 와, 델론즈 레벨 삼십사다. 너무 좋은데요? 이제 그 결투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이라서 초기화 됐거든, 초기화.
편지가 왔나봐요.
토파즈 받고 결투장 초기화 돼가지고 당연히 플래티넘 나왔네요. 플래티넘. 또 이거 그 뭐냐, 여러분들이 그 진영을 좀 바꿔보라고 하시길래 펫도 이거 껴야지. 재생시간. 진영을 밸런스로 바꾼 다음에 어, 델론즈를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한번 해보고 이상하면 또 다시 그걸 바꿀게요. 보호진영으로. 이렇게 할까? 이렇게? 밸런스 진영. 갑시다! 세이 만났고요. 이천삼십육 점?
정멸 완료.
나 왜 이천 점인데 삼십 점 왜 만나? 오, 델론즈, 린, 에이스, 테오, 카일. 야, 그만 때려 좀. 철새포가 저쪽 왜 이렇게 빨라, 뚜껑? 우와! 아파요. 사신의 심판, 강림하라. 번곤내 따이! 그렇죠. 아, 카일 조금 더 때려야 되고. 용린 성아. 아, 이거 아픈데. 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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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엘, 철새포가 어, 데미지 별로 효과가 없어. 먹어라. 에이스 죽고요, 저쪽. 사실 죽으면 이겨. 근데 에이스 다시 태어나고요.
분노,
사슬의 무덤 내려쳐라. 태워 죽고. 야, 야, 진짜 세다. 좋아요. 어, 괜찮은데? 이게 밸런스였죠.
품격 있는 전투였어.
이천삼십육 점. 바로 시작.
정멸.
괜찮다.
사신의 힘.
발리스타 만났고요. 이천이 점.
정멸 완료.
좋습니다. 델론즈 카일이 좀 많이 활약을 보여줘야 돼요. 와, 역시 발리스타 빨라. 야, 저쪽만 때려 계속. 사신의 심판 강림하라. 칼빵. 와, 좋아요, 좋아요. 우와! 아우, 이거 아파. 죽음의 그림자. 와, 저쪽 발리스타 쩐다. 좋아요. 때려! 흩날려라! 천문대! 엘리시아 죽고요, 저쪽. 와, 사슬의 무덤!
분노를
저쪽이 했구나. 내가 아니라. 때려! 사, 철새포가 먹어라! 내려쳐라! 아니, 아직. 좋습니다. 야, 괜찮은데? 좋아요. 이 연승.
바로 시작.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가볼까요? 세이 만났고요. 델론즈랑 엘리시안 저쪽, 어. 가스레 무더! 오, 좋아. 먹어라! 죽음의 일격. 아, 네, 엘리시아, 아. 흑풍차! 검의 바람을! 오, 좋습니다. 우와. 오케이, 죽이고. 사신의 심판. 아, 얼마나 풀까? 잠깐만, 조심해. 엘리, 아! 우와. 엘, 내 에이스 태어나고요. 죽음의 일격. 저쪽 죽이고. 마지막이다. 각성할 것 같은데? 역시. 하늘의 소나기. 받아들여라! 달빛검 앞에. 사라져라! 에이스 죽여버리고. 와, 사신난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태호구나. 사신의 심판. 강림하라. 오케이. 와우. 사신의 심판. 뭐, 대받아 쳐주는데? 와우. 흑풍창. 검의 바람을 먹어라! 누가 일까요? 여섯 대를 더 때리는 건가? 야, 나도 또 각성하자. 오케이, 오케이. 아귀의 힘을 받아들여라! 오케이. 나도, 나도 변신했어. 사신난무. 넌 죽었다. 마지막이다. 그렇습니다. 와, 삼 연승. 좋아요. 이, 이 진영 이거 어떤가요? 괜찮나요?
어린 양에게 평온을 내려주소서.
이천백 점까지 왔습니다. 이천백 점. 어, 저 버섯 끼고 있어, 버섯. 펫 버섯이다. 어우, 아파, 아파. 흑인 만월참을 왜 쓴 걸까요? 저쪽 다 사십이야? 여러분, 저쪽 다 사십이에요. 어이가 없네. 빛의 방패. 이럴 때 엘리시아가 죽음의 일격. 카린 또 태어나죠?
신념이 부족해.
아, 태호, 태어나니까 다행이고. 엘리시아 안 죽인 게 다행이죠. 엘리시아가 공격을 안 하지? 먹어라!
발리스탄 있네.
나의 신념이.
카린 죽고요. 오, 벌써 각성? 왠지 너구리 저, 저쪽 분이 이기실 것 같은데? 천공의 빛! 그렇죠. 와, 분노의 일격! 아프고요. 내려쳐라! 누가 이길까? 사슬의 무덤! 저쪽 다 레벨 사십이었는데 의외다. 저쪽 벨론 죽고요. 와, 용의 분노. 사신의 심판. 제이브. 빠빠. 사연승이죠. 사연승. 좋아요. 갑시다. 바로 시작. 제이브만 왔습니다.
섬멸 완료.
다이아는 언제 갈까요? <laughs> 엘리샤가 스킬을 잘 못 썼어요. 저 가운데 사람이 잘 못 쓰나? 강리마라. 와, 효과 쩔었다. 해도 멸, 악, 원. 룩 죽여주고요. 버프 턴 감소 죽여주고요. 또 태어났네요.
나의 검
빛의 점격. 챈슬러. 그렇죠. 보여줘. 에, 너의 보여줘. 왜 못 보여주니? 엘리시아 변신해주고요. 어둠의 일격. 와우. 사신난무. 오호. 죽여주고요. 두 명. 야, 깔끔했다. 승승장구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밸런스가 좋은가?
섬멸 완료.
바로 갑시다.
섬멸 완료.
라스트 결투장 여섯 판이죠? 오, 니아, 여포, 루리, 발리시아, 그리고 테오. 테오가 저기 밸런 보호진영에 있네. 사신 강리바라. 칼빵 먹어라. 와우. 역시 삼십사의 벨, 삼십사의 그 델론즈.
폭풍참. 저거 세겠다. 어우. 저 죽여야 되는데. 죽음의 일격. 그러면 테오 죽나요? 저 죽죠. 발리스타 남았, 발리스타 남았습니다. 오케이! 이거 더 하고 싶은데? <laughs> 이천이백 점 가나요? 이천백구십 점까지 왔습니다. 와우.
전멸 완료.
육 연승, 육 연승. 오. 승률 백 퍼센트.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해.
명예 받고요. 괜찮습니다. 좋아요. 오, 좋은데요? 그래서 오늘 델론즈 레벨 삼십사를 찍고 그 진영을 밸런스로 했잖아요. 밸런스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합니다. 와, 델론즈랑 카일의 힘을 더 같이 배, 그 공평하게 한 다음에 하니까. 편집 읽어볼게요.
보관기간은 꼭 확인하세요.
히바님 시청자 대전 오 화 올려주세요. 아, 아직 생방송 안, 안 찍었어요. 시청자 대전 오 화 아직 못 찍었어요. 히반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히바님 덕분에 세나 잘 배워요. 쌤박, 근데 이름이 왜 쌤박이야, 왜? <laughs> 히바님 영상 많이 찍어주세요. <laughs> 찍어. 그리고 구독, 좋아요. 제가 많이 찍어드릴게요. 전 캐릭터도 없고 랩도 낮아요. 히바님 저랑, 히바님 저 남자인데 사랑합니다. <laughs> 영상 많이 찍어주세요. 부자 명예 훈장 반갑습니다. 어떻게 님처럼 금방 잘해줘요. 조금 지르시면 돼요. 히바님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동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좋아요 할 때 브금 좋아요. 합성 영상도 올려주세요. 네, 합성 영상 준비해볼게요. 자종김님. 제가 히바님 팬인데 영화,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히바님 따라따라 소성수님 반갑습니다. 세인 레이드 영상 올려주세요. 네, 레이드도 찍어볼게요. 그 전에 그 길드 공선 좀 찍고요. 히바님 궁극 안 하시나요? 골드 좀 벌고 할게요. 골드 좀 벌고. 골드 좀 벌고 궁극 강화. 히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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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님 반갑습니다. 히바님 친추해주세요. 안 받고 있고요. 편지 꼭 읽어주세요. 네, 닉 캐림 반갑습니다. 열, 열, 힘내세요. 열심히 구독 누를게요. 구독은 한 번만 누르시면 되고요. 좋아요 영상 올라갈 때만 한 번씩. 히바님 짱이네요. 친추 안 받고 있고. 희바 유튜브 고, 희바 유튜브 쳤는데 히바이님, 아, 그 히바이미 어플이요? 네, 고맙습니다. 안준형님, 시청자 배틀각. 히바님, 저 엘리시아 드디어 떴어요. 축하드립니다. 오, 엘리시아 현질은 좀 희반이 엘리시아 많으시네요. <laughs> 그러게요. 저 지금 엘리시아 초월 사십 확정입니다. 엘리시아 초월 사십 확정. 세 마리가 있죠. 그냥 쉽게 나온 것 같아요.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재밌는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올려주세요. 칠 번째 용님께서 보냈습니다. 희바님 저 가이드 미션 깨면 각성 얻어서 델론즈 각성했어요. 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희바님, 희바님 정도면 대단한 거예요. 아직 초보입니다. 새해 사십육 축하드려요. 고맙습니다. 희바님 세나 영상 알려주세요. 친구 받아주셔서 대전도 해주세요. 그 세븐나이츠 그 시청자 대전은 생방송에서 친추를 받고 승낙을 한 다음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나 영상만 찍어주세요. 많이 올리고 있죠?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길드 가입은 제가 보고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재밌는 영상 부탁드려요. 희바님 좋아요 꾹꾹 구독도 누르고 있어요. 팡팡크리스님. 즉사. 제가 즉사덱이 아니라서 각성 녹스는 안 만들려고 합니다. 희바님 이제 제 편지 읽어주실 때 소름, 소름 퍼졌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목라연님께서 쓰셨고요. 엘리시아 존나야님 뭐 각성 델론즈가 더 일 순위 일이지 않을까요? 하지만 그 여러 그 각자의 덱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델론즈가 먼저 만들고 엘리시아 하지 않을까요? 근데 엘리시아가 나와야지 만들죠. 잘 안 나와요. 광팬이에요. 단호박 엄마님 반갑습니다. 희마님 팬 때문에 죽겠어요. 무슨 말이지? 안녕, 세븐나이츠 재미있어요? 네, 재미있습니다. 이만한 게임 없는 것 같아요. 배틀해요. 하트하트 고맙습니다. 희바님 맞으신가요? 저 희바님 봤는데 그렇게 강해지는 법이 궁금하네요. 좀 지르시면 돼요. 현금. 전 너무너무 약해가지고 답장 꼭 해주세요. 그, 그거 하세요. 가이드 깨시고요. 그리고 그, 그 뭐냐, 아라곤의 그거 깨시고. 희바님 잘 보고 있어요. 진짜 잘하시네요. 언제 잘할지 저는. 희바님 완전 꿀잼. 희바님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킨더 드래곤님. 저 하루 만에 시-, 결투장 실버에서 플래티넘 갔어요. 왠지 느낌이 사기 같은데? <laughs> 하여튼 진짜면 축하드립니다. 델론즈 사십이, 오, 축하드립니다. 구독자예요. 저랑 시청자 대전 생방송에서 받고 있습니다.
히바님이란 세븐나이츠 싸고 싶어요. 카르마? 카르마가 나와야지 뽑죠. <laughs> 히바님 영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희바 따라 따라 율도님. 내게 오늘 세븐나이츠 그 출석으로 받을 수 있는 세븐나이츠랑 사황 선택권에서 델론즈를 받고 육수까지 만든 다음에 델론즈 추월시키고 결투전 진행해봤습니다. 편지도 이걸 보고요. <laughs> 재밌게 보셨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 써주시고 구독하기 버튼 누르신 다음에 매일 봅시다. 세븐나이츠 다음 또 뵐게요. 다음 영상은 공선전 그거 연구소인가 만들기 편일 것 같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델론즈 같이 불러봅시다. 달의 힘이여, 나에게 델론즈 육성을 주세요.